눈이 많이.
예.
한 병으로 안 될 것 같아. 지금 이미 벌써 다 먹었어.
생각을 해도 좋고 얘기를 해도 좋고 그러면서 이거를 마신다면 정말 멋있을 것
<laughs> 음, 음,
맞아, 맞아.
같아요. 예.
구운 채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구운 채소, 이렇게
음,
예.
향이 좋은, 왜 구우면 향이 좋아하시잖아. 구운 채소도 뭐, 단호박, 뭐 이런 것들.
그
뭐, 그냥 뭐, 당근, 뭐, 기타 등등, 뭐, 고구마, 뭐 이런 것들.
음, 음, 음.
그런 거 구워가지고 마셔도. 아, 밤, 밤!
밤.
밤하고 얘하고 먹으라고?
아, 그렇게 기타 등등을 구워서.
아, 아, 아.
그러니까는 날카로운 그런 야채는 좀 안 어울릴, 채소는 안 어울릴 것 같고, 약간 이렇게 두툼하면서도 뭔가 달큰하면서
음. 그래서 하면서 그런
음,
그런 종류의 구운 채소들과 마시면은, 네네네네.
것들. 양파, 피망, 호박 뭐 그런 것들, 감자 그런 것도 괜찮고.
그러면은 이게 점점 점점 얘가 갖고 있는 그 아로마가 이렇게 같이 살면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 그러고 예.
근데 얘가 또 끼안티잖아요.
네,
탄닌과 산도가 안 살 수 없는 와인이잖아요.
그렇죠. 예.
없을 수 없는 와인이니까 그런 것들하고 같이 탁 마셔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예. 무엇보다 편안합니다.
그렇죠.
네.
이게 <laughs> 진짜 이탈리아 와인은
지금
맞아.
저는 느끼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은 이탈리아 사람들 경쾌하고 발랄하다.
음.
두 번째 뭐냐면 편안하다. 그게 있는 것 같아요.
나는 하루키.
음.
하루키.
또 시작이다.
하루키. 그 하루키의 에세이와 같은 그런 정말 편안함.
예. 음. 아, 근데 지금 향이 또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궁금합니다.
저 또 얘기하는 거야. 나 이태리 갔다 왔거든?
혼자 갔다 왔거든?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네, 맞아요.
그거 왜 장작 냄새 이런 것도 너무 괜찮잖아요. 이런 거 어울리잖아.
숯이 아니라 모닥불에서 딱 이 나무를 뺐을 때 불 타고 있는 거 나왔을 때 그런 스모키한 향도 살짝
음.
아까 얘기했던 얘기하십시오.
나오고요. 네, 말씀하세요.
아까 얘기했던 그 신선한 소고기 육향 그것도 지금 올라오네요.
네, 동물향도 나오고요.
동물성 향. 네.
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이거는 그냥 쇠고기 육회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막 그 뭐죠 왜?
음.
그 이태리 그건 이태리 육회인데.
네.
네, 칼파초.
어!
음.
근데 카르파초인데 이게 루꼴라가 많아야 돼.
네,
네.
그런 거 먹으면 올리브유 좋은 올리브유 있잖아요.
그리고 올리브오일 싹 뿌려서.
이렇게 막 매콤한 올리브유 있잖아요. 그거 막 쫙 뿌려가지고 그러면은 막 끝이야.
네. 뿌려가지고
피니시.
음.
그거하고 먹으면 진짜 밤새
밤새 진짜.
음.
<laughs> 밤새 먹을 수 같은.
아, 누군가 만들어주고 나는 와인만 마셨으면 좋겠다. <laughs> 난 내가 만들어 먹어야 되니까 누군가 만들어주고 나는 계속 와인만 마셨으면 좋겠다.
예.
아, 한식으로는 이 와인은 갈비찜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차분한 갈비. 근데 기본적으로 뒤에 산도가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갈비찜 괜찮았고, LA 갈비도 만약에 생각하신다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저는 조금 그 사치를 부려가지고 양념하는 생갈비 정말 신선한 부위로 갖는 거 그거 괜찮을 것 같고,
아,
아까 얘기한 대로 이 쇠고기 육회 딱 몇 점 해가지고
음.
그리고
와사비하고 참기름장에 딱 해서 딱 먹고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육회도 이 서울식 육회 말고, 그러니까 노른자가 들어간 거 말고.
아니 그거 말고 육회가 아니라 육사시미.
육사시미,
육사 그래, 내가 그 말이야.
응.
육사시미, 예, 예.
육사시미 정말
육사시미에 계란을 넣는다고?
아니,
계란 안 넣은 거. 그러니까 육회는 서울식 육회는 계란 들어가잖아요.
그렇죠. 예.
어.
근데 그거 말고 육사시미 정말 좋은 고기를 사시미만 싹
네.
싹 떠가지고.
떠서 양념 없이 싹 뜬 거.
홍두깨 부분이나 해가지고
이게 숙성장.
맛있겠다.
어, 우리 동네,
<laughs>
그게 그 육사시미가 지금 올라오는 여기 소고기 육향하고 딱 잘 매칭돼가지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동네, 우리 동네. 맞아요.
순대도 얘하고 잘 어울릴 거예요. 병천 순대, 피순대.
피순대.
그러니까 이게 순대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. 제가 먹어본 순대 중에서는 경기도 이천 쪽에 순대집에서 갖고 온 야, 그걸 또 어떻게 갖고 왔는지 모르겠어. 따뜻하게 갖고 왔더라고. 거기다가 바르바레스코, 이탈리아의 바르바레스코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어요.
이거 잘라주세요. 쓰레기야. 우리 동네 와야 돼. 우리 동네
<laughs>
<laughs> 알아서 편집하겠습니다.
효리네 고모네, 우리 효리네 고모네 피순대랑 진짜 완전 짱이야.
예, 예.
그 바르바리스코랑 그다음에 선생님 그 뭐죠? 그 부르고뉴인데 굉장히 막 그 피식 말고
바로로? 픽싱? 어디 막산에?
누, 뉘, 그것도 니생그러죠?
꼬뚜디니? 니생지로죠?
음, 음.
완전 캡숑이야 진짜. 완전 완전 죽음이야 진짜. 그 피 맛이 진짜 오 완전 완전.
알았어. 그러니까 철분 느낌이 굉장히 강한 거에는 맞다는 말이잖아요. 맛있죠.
그 이야기를 들어서 그런가 여기서 뭔가 약간 좀 피비린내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는데.
아, 철분 느낌 난다고요?
<laughs>
<laughs> 음식을 조금 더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 잘 만든 소시지 있죠.
음.
그러니까 SM포덕도 괜찮고 SM포덕보다 요즘에 그 이마트나,
고
SM뽀동 얘기했어요 지금?
그러니까 SM포덕도 괜찮지만 그 좀 큰 백화점이나 좀 유명한 요즘에 정육식당 말고 뭐라고 그러죠? 그 재래시장에서 직접 그 소세지를 만드는 데들이 있어요.
수제 소세지 만드는.
예, 수제 그런 고급 독일식 소세지 같은 것들하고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 음. 음.
왜냐면 그 안에 이렇게 살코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
오.
있고.
그 비계가 들어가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데친 것, 거의 그런 애들은 데쳐야 돼요. 볶으면 안 돼요. 그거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전에 우리 촬영을 하면서 얘기했지만 돼지고기 요리하고는 끼안티는 너무 잘 맞아요.
음.
근데 우리가 뭐 매번 집에서 그런 것들은 냄새가 많이 나니까 해 먹을 수는 없지만 그런 거랑 드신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권하고 싶어요.
자, 점수는 저는 이건 A- 주고 싶습니다. A-.
아, A가 됐다.
예.
저는 16.5점.
예.
17점에서 16.5, 10점 줄게요. 10점.
예.
근데 왜냐면 그러니까 온전히 한 병 다 비우면 17점 주려고 그랬거든요.
나눠 마셨다 이거지?
<laughs>
나눠 마셨다 이거지? 아, 근데 일단은 저는 아까도 쭉 말씀드렸습니다만 향이 계속 변하면서 다양하게 보내주고 뭐 더 편하고 한 병 온전히 마실 수 있고 더 생각난다. 그러면 이거는 A- 줘야죠. 네.
17점. 지금 또 입에서 탄닌이 변하면서 산도가 아까보다 단맛하고 이렇게 라운딩이 되게 잘 돼요.
예.
그러니까 지금도 이 침이 나오면서 단맛이 앞에 계속 탄닌이 부드럽게 부드럽게 넘어가고 있거든요.
요? 예?
그러면 이 와인은 전 17점 더 주고 싶어요. 근데 17점으로 우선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왜냐면 온전히 한 병을 다 제가 못 먹었기 때문에.
욕심쟁이네. 저는 5점 만점에 4점.
예. 낫죠.
일단은 전 끼안티 너무 좋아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아까라고 말하면 안 되지. 항상 얘기했듯이 음식하고의 이런 밸런스가 되게 좋아야 되고, 그리고 일단 접근이 좋아야 되니까. 근데 그런 걸로 따지면, 음식하고 접근으로 따지면 끼안티를 이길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많지 않죠.
그리고 매우 매우 서정적인 와인이기도 하고, 그리고 지금 겨울이잖아요. 겨울에 너무 좋아요. 겨울에 너무 좋아요, 정말. 그런 와인, 그런 와인.
지금 이게 초반보다 지금 후반에 오히려 탄닌이 더 살아나는 것이, 아, 이봐, 나는 고기하고도 잘 맞아 라고 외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.
네.
그리고 제가 정말 얘기하지만 와인을 급하게 드시지 마세요. 여유를 가지고 드신다면 <laughs>
죄송합니다.
향은 더 좋아졌어요.
네, 급하게 드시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시고, 그리고 혼자 드시는 것보다 <laughs> 이렇게 좋은 사람이랑 좋은 얘기를, 재밌는 얘기를 하고 이제 마신다면 정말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고요.
검은 향. 그쵸.
끼안티는 대체 불가능.
아, 네. 지금 이제 마지막, 지금 어쨌든 그 마지막 부분으로 왔기 때문에 그러지만 이 뒤에 남는 스모키 향도 많이 나오고요.
그 있잖아,
검은 체리,
네.
낙엽을 태운 것 이런 거.
딱 그 느낌. 과일향으로는 지금 검은 체리하고 검은 산딸기 쪽, 그 다음에 그 나무 그쪽 계열로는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낙엽 태운 그런 느낌, 그 다음에 그 부엽토 그쪽으로는 좀 더 세련된 그런 느낌, 그 다음에 뭔가 고소한 게 싹 깔리는 그런 느낌.
네.
예, 입에선 단맛이 이제 좀 더 나오고요.
왜 여운에서 느끼는 누룽지 향 이런 것도.
그리고 독특한 향이 하나 나타나는데, 홍차잎.
괜찮아요.
이게 굉장히 섬세하게 더 끈 향이에요. 그 홍차 향이.
그러니까 이게 숙성된 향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전에 먹었던 그 끼안티 피오레,
그냥 꼴리.
피오 꼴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가 향이라고 했잖아요.
예, 예.
근데 얘는 그게 아니고 홍차 잎 같은 향이 나와요.
조금 더 숙성된.
네.
이거 너무 놀랍다. 근데 2015야.
아직 어리죠.
2015인데 이런 향이 난다는 건 너무 놀라운 거야.
한 5년 정도 지난다면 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.
놀랍습니다.
아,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 급하게만 안 드신다면 좋은 와인 정말 많습니다.
네. 저희는 어떤 면에서는 세 사람이 나눠 마시고 촬영 때문에 좀 빨리 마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?
너무 진실되게 했어.
혼자 드시거나 사랑하는 분과 함께 드신다고 한다면 한 3시간 내지 4시간 정도 천천히 마시고 난 다음에 뭐 그 다음에는 저기 19금 컵 알아서 하시고 뭐.
왜 이래 오늘?
이상하다.
<laughs>
사랑하는 사람이랑 마시면 더 빨리 마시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한 시간이 뭐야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.
예.